자, 장미 정원 이렇게 돼 있고, 여기 있고, 자, 여기서 또 출발했습니다. 자, 여기, 여기 주문길 나들목. 여기가 다 철로 쪽으로 나가는 길이고, 도보로. 여기가 철로역 같은 데서 하면 금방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는. 여기서도 인라인 타도 되겠다. 근데 자전거하고 애들 자전거 연습하는 거? 여기 너무 작아. 왜 안 오지? 오는 거야? 저 오는 거지, 앞에? 아직 안 오는 거야? 저한테 오는 거야? 자, 여기서 광진교 철도 써있지? 여기로 들어가야 돼, 여기로. 여기로. 요 바로 아래가 인라인 스케이트장입니다.
여긴 차는 많이 안 올라오지만 그래도 조심해서 진입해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안 오고, 배터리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요 건너는 것까지, 요 아래 길까지는 상관없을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연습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또 오래 썼기 때문에 배터리 청소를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새로 알리익스프레스에 주문했습니다. 왜냐면 우리가 레코딩 할 때 그걸 촬영을 올려야 되는데 바로바로 꺼버리면 안 돼요. 근데 여기 있으면은 아버지, 할아버지, 즐겨오셨던, 아버지가 불러주셨던 노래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이 생각납니다. 저는 이제 할아버지가 불러주셨던 그 예전 노래들 너무나 좋아서 지금도 기억하고 있고요. 한강 스타일이요. 여기서 일시정지 해주는 게 좋겠고요. 왜냐면 차가 안 온다 확실히. 그러면 가야 됩니다. 이렇게 건너고. 앞땅에 흉내는 님실없으면 대주요 이 땅에 흉내는 님실 어떤 위험해도 다 얼마나 꿈에 여름에 사랑아. 자, 여기서 이제 강나루 지고 여기 광진교는 건넜고, 여기서 이렇게 해서 저 밑으로 들어갈 겁니다. 원래 이제 안전하고 자기 재산을 지키는 사람들은 뒤돌아봅니다. 그렇게 이렇게 안 돌아보고 하는 거는 잘못된 거야. 우리가 그 위험한 쪽으로 들어가잖아요. 나하고 하는 게 너무나 보기 달라가지고, 자신을 구하려면 모든 그 위험 요소에 대해서 대처를 해야 되는데, 그렇게 땡땡 거리는데도 어디를 피해야 될지도 모르면서 왔다리 갔다 하고 그러면 본인에게도 참 안 좋은 겁니다. 그게 여기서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서 그래요. 그래서 자기 생명의 소중함을 인식하고 있는 사람일수록 살핍니다. 그리고 양보하고 쓸데없이 뭐 개시하면 되고.
다 안 온다.
어? 좀 다 오잖아. 뭐가 안 온다는 거야?
저기 미러가 있잖아, 오빠.
아, 여기 안 온다고? 아. 그래도 천천히 가. 미러를 믿지 마.
미러를 보나?
미러를 믿지 마세요. 이렇게 돼서 여기 저기 강파랑 그렇네. 일단 쫓아가 다시 해야 되겠어요. 왜냐면, 됐어?
아.
자, 이제 빨리 가서 보고 이제 좀 비 올 테니까. 이게 다 백합나무입니다. 저 아래 핀 거 있잖아, 저기. 자, 쓸어. 저 앞에 핀 거 하나 있잖아, 하나.
저기 꽃 있어, 봤어.
아, 아래쪽에. 직접 보고 가야 될 거 아니야.
꽃 있다, 꽃. 여기. 꽃 있던데?
아래 거 빨리 보고 저 위에 저쪽 많이 폈어. 이렇게 그 당겨서 볼 수 있잖아, 이거는.
와.
어떤 모양인지를.
와.
이건 좀 약간 지기 시작했는데.
여기는 봉어리 있다.
이거 봉오리도 있고, 이렇게.
와, 가까이 보기 어렵다. 와. 와, 진짜 크다.
볼 수 있지? 저건 요거는 좀 약간 여기서 하나 볼 수 있다.
오.
자, 여기 보면 많이 다 피어 있잖아. 그치?
백합나무 또는 튤립나무라고 하고, 원산지에서는 튤립나무라고 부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그 고종 32년인가? 그때 지금부터 한 130년 전쯤 되죠. 그때 이거 들여면서 꽃의 그 특이함, 그리고 백합을 닮았다 그래서 이 백합나무를 지은 것 같은데, 백합하고는 거리가 좀 있죠? 네, 이건 목련과에 속하는 나무. 이걸 보려고 또 한번 왔는데, 여기까지. 여기 뒤에 이제 금계국들이 많이 피어났네. 금계국 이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노란 코스모스라고 하는 것도 있고, 이것도 노란 코스모스 할 수 있죠. 다 국화과니까. 그리고 또 약간 이거 종자를, 이거는 이제